창동의 아름다운 골목, 이것이 진짜 도시재생이다.
골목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
노아의 방주다. 짝꿍이 없으면 살 수가 없다는 건
정말 디자인이 잘 되어 있네요.
아, 좋겠다. 노아의 방주.
여기는 사랑이 그린 세상이네요. 실내 정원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사랑이 그린 세상에는 커피 향기가 가득한 집이라고 하네요.
어, 나도 맞는 것 같아. 그죠? 응. 음, 나는 그런
간판도 옛날 재봉틀을 가지고 만들었네요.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. 예술인의 창의적인 능력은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가고파 원룸이네요. 백일 호입니다. 도시의 골목이 이와 같이 변신을 했습니다. 화분이 달려있네요. 여기도 카페인 것 같습니다. Living and Giving이네요. 안산 도예공방,
정리해서 옮겨놓고 싶다.
그죠? 네.
창동 마곡간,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골목 골목에는 이와 같이 의자가 마련되어 있어서 쉬었다 갈 수 있네요.
송화 주막집의 간판입니다. 막걸리병과 잔이 있네요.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. 여기는 빵집인 것 같습니다. 이일영. 두 가지 재료가 기본이고 한 가지 원칙 제로. 한참 읽어보아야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있네요. 빵 굽는 날은 목금토 십삼 시부터 십칠 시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김현숙 아틀리에도 있습니다. 입구에는 화분이 걸려져 있네요. 국수집의 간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들국수, 그릇에 젓가락에 국수가 돌돌 말려 있네요.
그거 간식 뚜껑 간식.